스몰 토크가 쉬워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음, 저 그런 적 있었거든요. 지하철역에서 내렸는데 저 앞에 회사 동료가 보이는 거예요. 근데 아는 척을 안 했어요. 왜? 스몰 토크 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laughs> 너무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서 아는 척을 안 하고 그냥 회사 건물까지 간 적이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실 것 같은데 이럴 때 공식만 알아두시면 스몰 토크가 조금 쉬워집니다. 바로 뭔가 내가 보이는 거 플러스 내 생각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보통 스몰 토크 하면 날씨가 좋네요. 오늘 날씨 너무 덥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건 순전히 보이는 것에 대해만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대화가 이어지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해보시는 거예요. 와, 진짜 덥네요. 저 어제 너무 더워서 한숨도 못 잤잖아요. 이제는 에어컨 안 켜면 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내 생각을 한마디만 추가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방도 그 의견에 더해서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게 돼요. 또 이렇게도 쓰일 수 있어요. 우리가 카페를 갔는데 커피 기다리는 동안 너무 그 시간이 어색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아이스 커피를 시켰을 때 오늘 날씨가 만약에 춥다. 그러면 와, 저는 추워도 꼭 아이스 커피 먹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한마디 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오늘 날씨가 따뜻해요. 그럼 와, 이렇게 따뜻한 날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들어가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요? 이렇게 자신의 생각이나 상태 그리고 상황을 공유해 주세요. 그러면 스몰 토크가 풍성해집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과 나의 상태 혹은 나의 생각 같이 붙여주는 거 꼭 한번 활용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또 다른 스몰 토크 꿀팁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